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소파 청소하러 갈 거고요. 오늘 가게 될 업장은 방송 소품 장비 이제 대여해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패브릭 소파들이 많아서 그쪽 이제 방문 드릴 예정이고요. 친구랑 같이 그쪽에서 만나기로 해서 바로 같이 만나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지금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친구 먼저 도착했다 그래가지고 도착해서 빨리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완료했습니다. 여기 공장이 진짜 엄청 크네요. 소품 대여소라 그런지 창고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먼저 도착했다고 거짓말한 지훈 씨. 왜 그랬을까?
친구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어? 내가 주워갈게. 자, 오늘 청소할 소파들 다 밖으로 내놔주셔가지고 오늘 야외 작업해야 될 것 같아요. 태양이 엄청 뜨거운데 큰일 났네요, 이거.
지훈 씨는 항상 아침만 되면 기분이 좋지 않아 보이네요.
이거는 망가진 거 아니야?
왜 그럴까?
이거 그거잖아, 이거. 영화관 의자. 이런 것도 막 대여하는 건가 보네? 이거 소파 상태가 좋지 않은 게 좀 많이 있어가지고 오염이 되게 심합니다. 주연아, 이런 데는 그 후면도 많이 지저분하잖아. 이런 거 보고
대여소 청소는 처음이라 다양한 소파가 많아 신기한 용빈 씨다.
응, 가질러 가자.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모자까지 썼습니다. 지금 잘 보이나? 오늘 이날을 위해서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모자랑 마스크 샀습니다.
용빈 씨는 미래를 볼 수 있는 것일까?
모자 개꿀. 여기 야외 공간이어서 좀 릴선으로 연결해가지고 작업해야 됩니다.
얼굴이 벌써부터 타고 있는 지훈 씨, 괜찮을까?
오늘 날씨 미쳤습니다, 진짜. 오늘 30도 가량 되는데 야외 작업이라니.
하는 수 없다. 네가 선택한 일이다. 30도가 넘는 날씨로 체감온도는 34도. 괜찮을까?
빈백 청소하고 이렇게 좀 올려놔야 될 것 같은데?
비닐 같은 거 없나 진짜?
비닐 있어, 다 차에. 지금 청소 준비는 어느 정도 완료됐는데 친구가 지금 물 들어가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청소할 소파들입니다. 여러가지 소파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역경을 이겨내겠습니다. 이제 물 떠가지고 청소 작업 시작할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덥습니다. 지금 그늘 하나도 없어가지고 미쳐버리겠습니다. 소파 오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빈백 소파인데 오염이 좀 상당합니다. 왼쪽도 다 브러쉬 작업하고 진행해야 될 것 같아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추가됐어!
현장에서 개수 추가로 인해 찜통더위를 더 버텨야 하는 새 친구들. 빈백 소파 한 개 청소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 용빈 씨가 지훈 씨에게 모자를 빌려주려고 했지만 지훈 씨가 거부했다. 그날 저녁 친구 생파로 저녁에 다시 만났는데 지훈 씨의 목 뒷덜미가 화상 입은 것 같았다. 빈백 소파 대략 한 개당 30분에서 1시간을 잡아먹었다.
색깔이 아까보다 확연히 달라진 거 보이시나요? 이거 묵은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진짜.
그늘이 하나도 없어서 힘든 하루가 될 것 같다.
야외 작업의 장점을 알아냈습니다. 야외에서 작업하면 물이 흘러도 괜찮습니다. <laughs> 그거 하나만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온몸이 땀범벅이가 된 용빈 씨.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 놀랐다. 촬영된 영상만 4시간 분량이다. 이곳은 드라마나 영화 광고 촬영 시 소품을 대여해주는 곳입니다. 혹시나 중간부터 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8월 영상인데 편집자가 바빠서 이제 올립니다.
날씨가 더운데 여기 직원분께서 음료수 주셔가지고 음료수 한 잔씩 먹고 가겠습니다. 진짜 덥다, 야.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짠! <laughs> 아이씨. 짠! 오케이.
잠깐 쉬었다고 다시 살아난 용빈 씨와 지훈 씨. 잠시 재미있는 소파 청소 감상하시죠.
오염수는 아마 이 정도 나왔습니다.
슈퍼내추럴 특제 세제를 이용하여 오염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극장 의자에는 고양이가 서식했던 흔적이 있었어요. 고양이 배설물과 털이 가득했답니다. 고양이 냄새는 지워지기 쉽지 않아 여러 번 반복 작업을 해줍니다. 굴곡진 곳은 노즐을 분리하여 호스로 청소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극장 의자 청소 다 됐고요. 지금 좀 덜 말라서 얼룩덜룩한데 아까랑 비교하면은 정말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여기 고양이가 앉아서 사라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쪽이 엄청 더럽고 고양이 털도 많았는데 지금 깨끗하게 청소 완료됐습니다. 다음 거 빨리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태양이 미쳤습니다. 지금 체감온도 한 35도 넘는 것 같아요 지금.
용빈 씨와 지훈 씨는 더위와 사투 중이다. 힘내라 화이팅! 보통 소파 청소는 내부 작업이 많은데 특이한 경우다. 야외 작업인 줄은 알았지만 그늘이 아예 없을 줄은.
지금 벌써 세 번째 비우고 있습니다. 오염수가 진짜 많이 나와요. 왼쪽 소파 청소는 제가 봤을 땐 처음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절반 이상 완료됐고요. 한 1시간 이내로 아마 끝날 것 같아요. 물 다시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 루피 모자 안 가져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고무고무 촌난타. 끝이 보이기 시작해서 기분이 좋아진 지훈 씨와 용빈 씨.
지금 청소 다 끝났습니다. 지금 점심도 못 먹고 지금 한 4시간가량 청소했습니다.
너 이거 물 다 버려?
어? 여기 뭐 드라마나 영화 그 소품 빌려드리는 그런 업체이신데 되게 굉장히 큰 업체이신 것 같아요. 창고도 굉장히 커가지고 지금 이런 것도 지금 비행기 의자인데 이런 것도 깨끗하게 청소해드렸고, 일반 가정집 소파 2개, 그리고 극장 의자, 아까 극장 의자도 정말 깨끗하게 좀 청소해드렸고요. 저희 이제 정리 다 완료하고 고객님한테 설명드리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뭘 들고 있어가지고, 연장선 들고 있어가지고 손 인사는 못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